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일 금요일이고 지금은 이 플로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현재 플로우에 대한 상승이 그렇게 뭐 뚜렷하게 나타나지 못하고 있어요. 지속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도대체 얘의 상승은 언제 시작이 될 것인가, 그리고 얼마까지 오를 수 있는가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시장 상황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빠르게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현재 저희 포트 구성이 마무리가 되고 매일매일 당일 단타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셔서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빠르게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주말 공휴일 포함해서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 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폴리메시 같은 경우에도 캔들 바뀌기 전이니까 이 캔들일 때 단기 십일 이평선 매수 타점 잡고 진입합니다. 여기죠, 여기. 그래서 정확하게 매수 타점 주고 나서 밴드 상단 돌파 시 이백오십 원 이상 상승 가능합니다. 밴드 상단이면 여기죠. 여기 돌파하면 이백오십 원까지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단타로 접근함으로 이백오십 원의 전량 매도 걸어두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 더 갑니다. 더 가는데 저희는 부지런하게 챙길 단기 수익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한 두 시간 정도 안에 약 십삼 퍼센트의 수익을 이렇게 챙겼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사실 이게 플로우에 뭐 개별적으로 엄청 문제가 있거나 이런 건 아니고 지금 시장에서 사실 소외를 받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많지 않고요. 뭐 그렇다 할 이슈나 이런 것들이 크게 없기 때문에 그냥 흘러간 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건 플로우뿐만 아니라 많은 코인들이 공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거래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의 상승장에 비해서 다시 한번 절반 이하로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났어요. 시장이 오를 때 막 거래량이 오르다가 떨어지니까 거래량도 같이 줄어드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얘도 시장이 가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비트코인 자체가 역사적인 고점을 기록한 가운데 현재 견조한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고요. 비트코인 dominance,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이 내려가기 시작을 하면서 비트에서 alt 쪽으로 자금 이동이 시작이 됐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역사적으로 봤을 때 dominance가 한 이 정도까지 내려와야 시장이 끝났죠. 한참 비트에서 alt 쪽으로 자금 이동이 한참 진행이 돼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플로우가 잘나고 못나고의 문제가 아니라 코인이라면, 상장돼 있는 코인이라면 분명히 이런 저점에 있는 코인들 쪽으로도 자금 유입이 시작이 될 것이다. 특히나 거래량이 작기 때문에 조그마한 금액만 유입이 돼도 얘는 크게 튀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죠. 이렇게 되면 단타 물량까지 따라 붙으면서 상승 퍼포먼스를 크게 한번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건 튀어 올랐을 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때 팔고 나오는 전략을 유지해야 된다. 왜냐? 충분히 자금이 유입이 될 수 있고 특히나 이렇게 작게 거래량이 작은 코인들은 그 퍼포먼스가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더 커 보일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시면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셔서 매수해야 될 때, 팔고 나가야 될 때, 또는 손절해야 될 때 꼭 문자 받아보세요. 영상으로 대응해드려도 시장 상황은 계속 변하고 얘 개별적인 이슈나 힘에 따라서 또 바뀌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맞춰서 문자 받아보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어차피 비용 드는 것도 없으니까요. 자, 그래서 웬만하시면 제가 문자 드리는 코인 매수하시는 게 좋은데 얘도 매수의 관점에서 타점으로 좀 활용을 해보자면 일단은 지금 오백사십 원 이하 괜찮습니다. 매수하셔도 괜찮고요. 손절가는 일봉상 볼린저 밴드 중심 라인인 오백 원 이탈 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됐을 때 목표가, 목표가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일단은 이 육백오십 원 이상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보시면 제가 이전부터 말씀드렸죠. 여기가 강력한 지지자 매물대 라인이라고. 그래서 지켜낼 때 상승이 나왔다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은 여기를 회복 후 안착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백오십 원 위로 올라타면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이 시작이 될 거고요. 얘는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선 상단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무조건 갈 겁니다. 지금 기준으로 넉넉하게 잡아드리자면 천삼백 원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보시면 될 것 같은 게 얘가 이 추세선 상단을 맞고서 이전처럼 상승이 마무리가 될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위로 올라타서 이 하락 추세를 위로 뚫어낸다면 오히려 이전 고점들 라인까지 상단이 또 한 번 열리면서 플러스 알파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만 이 부분은 올라왔을 당시의 시장 상황과 얘에 대한 개별적인 매수세 유입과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가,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고려가 되어야 판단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꼭 매도해야 될 때도 문자 받아보세요. 잘 담아놓고 애매한 데서 팔았고 올라가니까 쫓아잡고 근데 고점에 물리고 이런 거 안 하려면 매물대가 어디인지, 시장 상황은 어떤지, 얘에 대한 매수세는 얼마나 유입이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야 내가 사면 빠지고 팔면 오르고 이런 것들이 발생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이 영상을 찍을 때 여러분들께 제 계좌까지 같이 보내드리죠. 그래서 어떤 코인 매수 매도 하는지까지 투명하게 다 보여드리고 계좌 수익률까지 같이 공개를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문자나 댓글 통해서 질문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어떤 걸 보고서 도대체 매수 매도를 하느냐, 그리고 무엇을 보고서 우리한테 문자까지 보내주느냐, 이런 질문들을 참 많이 해주시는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저는 그냥 저한테 맞는 차트 설정을 해놓고 이 설정에 따라서 매수 매도만 하는 거예요. 설정 방법은 피디에프로 다 정리를 해놨고요. 이 차트 설정 값이 어떻게 나오느냐, 바로 이렇게 차트에 buy sell 시그널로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거라곤 buy 떴을 때 매수하면서 매수 문자 보내고 셀 떴을 때 매도하면서 매도 문자 보내고, 이게 답니다. 이게 지금 주봉이기 때문에 수익률이 상당하다. 자, 그런데 이게 더 좋은 점이 뭐냐면 이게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에서도 그대로 차트에 적용이 돼서 똑같이 활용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차트를 볼게요.
주봉이기 때문에 수익률이 상당한데 당연히 상승할 때도 매수 매도 시그널이 다 나오고요. 심지어 하락 채널에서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정확한 매수 매도 시그널이 나온다. 당연히 무료 배포 중이지만 저도 이걸 만드는데 굉장한 노력과 시간이 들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만 잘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차트 이렇게 남겨주시고 문자로, 그리고 댓글에 차트 달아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분인 걸 빠르게 확인해서 바로 답장을 드릴 수가 있겠죠. 문자로 피디에프 파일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그거 받으시면 되고요. 지금 문자량이 많아서 순차적으로 발송하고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이 현재 여러분들께 아주 큰 기회를 주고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트의 흐름이 견조하고 도미넌스 긍정적으로 흘러갑니다. 이건 여러분들 돈 벌라고 그냥 아예 판 깔아 놓은 거니까요. 꼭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셔서 매수해야 될 때, 팔고 나가야 될 때, 혹시나 손절해야 될 때 타이밍에 맞춰서 문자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